도심 복판에 쇼핑센터가 들어선다는 것은 전통시장들은 타격을 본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측면에서는 쉽게 말해서 돈이 이렇게 따라오고 지금 스타필드 같은 경우는 찬반 논란이 극명하게 지금 엇갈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요즘 스타필드의 입점 문제로 창원이 들끓고 있습니다. 찬성 측은 경제 살리기, 소비 활성화를 이유로 환영하고 있고 반대 측은 교통 대란, 중소상인 몰락을 근거로 강력하게 거부하고 있는 상황. 도대체 스타필드가 뭐길래 창원의 여론이 뜨거울까요? 먼저 스타필드는 신세계 그룹이 운영하는 쇼핑몰로 미국 쇼핑몰 전문 운영 기업인 터브먼사와 제휴해서 기획한 신세계 그룹의 야심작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쇼핑, 식사, 레저까지 즐기는 one-day trip을 주제로 만들어진 스타필드는 현재 하남 1호점을 시작으로 고양, 코엑스몰, 위례가 있고 예정지는 2020년 안성, 2022년 청라 등이 있는데 현재 스타필드 창원의 입점이 2023년으로 가시화됐습니다. 먼저 건물을 짓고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교통영향평가 심의, 건축허가 사전 승인, 건축허가 신청, 착공, 점포 개설 등록, 건축물 사용 승인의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최근 3월 19일 신세계그룹이 첫 번째 절차인 교통영향평가 의뢰서를 창원시에 제출하면서 스타필드 창원이 가시화될 것이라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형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창원 입점을 두고.
5년간의 사업기간과 지하 8층, 지상 7층, 연면적 32만 5,618제곱미터의 규모로 예정된 스타필드 창원. 만약 창원에 스타필드가 생긴다면 서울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최초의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는 상황. 창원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역 경제를 살리는 측면에서는 대형 쇼핑센터나 이런 개발 기대감이 들어섬으로 해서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이렇게 상승이 되는 겁니다. 자본과 돈과 사람이 이렇게 모이게 되면 그 일대는 경제적으로 봐서는 활성화되는 거죠.
찬성이요. 집값도 오르고. 다른 이유도 뭐 많지요. 아무래도 있으면 좋지. 내가 여기 사니까.
2017년 봄 신세계그룹이 옛 39사단 부지 일부를 사들이면서 스타필드 건립이 예고됐지만 이제 그것이 현실로 다가와 중소상공인들의 반발이 거세졌습니다. 대표적인 반대 측인 창원의 시장 상인들은 대형 유통의 골목 상권 죽이기, 교통 대란 유발을 이유로 연일 기자회견을 열고 있고 찬성 측인 창원 시민들과 스타필드 유치 추진위원회는 주말에 아이를 데리고 갈 곳이 없어 김해나 부산으로 간다. 오히려 지역 경제 상승 효과가 있다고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큰 대형 업체가 들어오면 거기로 손님을 전부 뺏긴다 이렇게 생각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도심 복판에 큰 대형 쇼핑센터가 들어선다는 것은 그만큼 유동인구가 많아진다는 뜻인데 그런 면에 봐서는 교통정체 또는 혼란이 있다고 이렇게 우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들의 그 매출이 하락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거든요. 정말 소상공인들의 설 자리는 없을 것이다.
기존 상권에 새로운 대형 유통이 들어서면 기존 상인들의 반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창원 상남동의 경우 예전 롯데백화점, 이마트가 들어설 때 상인들의 반발은 무척 거셌습니다. 이에 롯데백화점의 경우 차로 추가 설치 등 교통을 개선하고 지역 청소년 장학금, 지역 농산물 구매 등 지역 공원 사업으로 민심을 달랬습니다.
그 상권이 들어섬으로 해서 상남동 일대는 부산에서까지도 막 상남동으로 이렇게 놀러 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기 활성화 측면에서 창원이 많이 침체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데 수입이 적기 때문에 지역민들이 지갑을 안 여는 거죠. 쉽게 말하면 소비가 침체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비의 침체로 사람들의 지갑은 열리지가 않은 현재, 소위 산업의 소비인 스타필드의 등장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가 되살아날 수 있을까요?
집이 한 채 팔리면은 열 몇 개의 지역 산업이 연관이 돼가 있습니다. 샤시나 도배나 이사 업체, 뭐 또 들어가서 전자제품 이런 업체가 26개 정도 이렇게 연관이거든요. 거래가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지역 경제가 자꾸 이렇게 침체되어 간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상인들의 생존권 주장과 일부 지역민의 경제 활성화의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되는 가운데 누구의 편도 들어주지 못하는 창원시는 스타필드 창원을 공론화 제1호 안건으로 공식 상정시키고 충분히 시민들의 여론을 듣고 건축을 허가할지 최종적으로 결정하겠다는 입장.
앞으로의 진행 과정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찬반 양론이 극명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주민들의 집단 지성을 모아보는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또 주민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큰 틀에서 볼 때는 스타필드가 들어서는 게 맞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큰 업체가 들어서면은 사업하는데 타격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좀 불안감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큰 틀의 차원에서 우리가 그것을 공론화하고 공론화해서 무엇이 창원을 위해서 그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유통계의 거대 공룡 스타필드. 앞으로 최대 3개월 창원시의 교통영향평가 심의로 향방이 결정될 가운데 지역 경제를 살릴 것인가, 아니면 기존 지역 경제를 무너뜨릴 것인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